오.
뇌에 이 눈 떨림, 즉 안면을 움직이게 해주는 큰 신경들이 바로 다 뇌에서 나가거든요.
예. 네네.
어.
어머, 어머.
바, 바로 이런 뇌신경들을 망가뜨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뇌질환들이 모두 다 눈떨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어.
어.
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삼 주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
예,
이런
아.
예.
뇌질환에 의해서 특히 혈관성 질환이라든지 대사성 질환이나 염증성 질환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눈떨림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.
음.
예, 예.
음.
아하.
근데 이제 눈만 떨린다고 해서 이게 음.
네, 그래서 이런 것들.
내가 뇌가 안 좋나 보다 이렇게 걱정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, 선생님. 그 떨림과 함께 좀 짚어봐야 되는 증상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맞습니다. 보통 뇌혈관 질환에 해당하는 증상들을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
특히 이제 중년, 중년기가 넘어가는 혈관성 위험인자, 뭐 고혈압이나 당뇨나 고지혈증과 같은 혈관성 위험인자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한 번쯤 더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구들이고요.
음.
어.
음.
특히 이제 어, 여성의 갱년기 증상하고도 어느 정도 관련이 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갱년기. 어. 그래요?
네.
야, 그 무조건 병원을 가야 되는 겁니까, 그러면?
아.
어, 눈떨림이 양쪽 눈이 시야를 다 가릴 정도로 아주 심하게 떨린다거나,
예. 음, 음.
어.
네, 아니면 삼 주 이상 눈꺼풀이 좋아지지 않고 계속 지속된다거나, 어, 아니면 눈꺼풀 자체에서만 떨리는 것이 멈추지 않고 안면 쪽으로 서서히 퍼져서 얼굴 전체가 찡긋거리는 양상으로, 뭐 마치 표현하자면 이런 식으로 얼굴이 많이 찡긋거리는
음. 음. 네. 아.
어.
양상으로 눈떨림이 번져나가기 시작한다면 역시 병원에 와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
아. 지금 뇌질환이라고 총체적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뇌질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이 떨림과 관련된 뇌질환 병명이 선생님 정확히 뭐예요?
어, 가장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은 뇌경색이나 뇌출혈과 같은 뇌겨, 뇌졸중이 가장 큰
아.
아.
뇌졸중.
원인이죠.
아,
네,
그래요?
중풍이요, 중풍.
그렇습니다. 이 떨림 증상을 조절하는 부위가 어, 머리 안쪽에 있는 기저핵이라고 하는 심부 깊은 곳에 구조물이 있고요.
와. 오, 이게 움직여? 예.
또 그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뇌신경들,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안면신경들이 모두 뇌졸중에 의해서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,
네.
음.
일부 대사성 질환 중에 윌슨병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이 윌슨병은 체내에 구리가 너무 많이 침착됐을 때 생기는 병인데요.
우리가 아.
이 윌슨병에서도 각종 떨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
우리가 뭐 이렇게 질환에 의한 떨림 말고 가벼운 스트레스나 피로가 쌓였을 때 눈떨림이 있을 수 있다 그러셨기 때문에 그
네. 음.
지압.
지압법을 통해서 좀 예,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볼게요.
지압? 지압계 대부.
아, 예.
정 선생님, 어떤 지압법 같은 거 없을까요?
예.
네, 있습니다.
네.
그.